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미국의 부통령 제임스 데이비드 밴스죠. 미국의 밴스 부통령이 최근에요, 미국의 폭스뉴스 인터뷰와 유튜브를 통해서 민주당의 사십 년간 선거제도 조작 실태를 공개적으로 고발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민주당이 말이죠, 미국의 불법 이민자를 활용해서 왜곡된 인구조사로 무려 사십 년간 선거에서 이익을 챙겼다는 결론입니다. 특히 지난 이천이십 년 선, 어, 센서스죠. 인구조사 통계적 오류와 게리맨더링. 여러분, 게리맨더링은 선거구 조작 아닙니까? 그러니까 통계적인 인구조사 통계적인 오류와 게리맨더링을 통해 민주당이 의석수를 부당하게 확보했다는 주장과 함께 공화당의 대응 전략도 제시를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밴스가 폭로한 민주당의 선거판 조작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 년 인구조사 오류입니다. 바로 제임스 데이비드는, 음, 제임스 데이비드 밴스는 이천이십 년 미국 인구조사에서 공화당 성향의 주, 플로리다, 오하이주 등은 실제 인구보다 적게 집계를 하고요. 인구조사를. 민주당 성향의 주는 실제 인구보다 많이 집계하는 통계적 오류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이 통계 오류는요, 사회과학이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의석 배분이 왜곡되어 지금 인구조사를 다시 하면 공화당이 열 석을 더 얻고 민주당은 아홉 석을 잃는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지난 사십 년간 민주당의 제도적 통제에서 비롯됐다는 것입니다. 밴스는 민주당이 선거구의 경계를 인위적으로 바꾸는 게리맨더링으로 판을 짜왔으며 대표적으로 뉴저지, 일리노이, 뉴욕, 캘리포니아 등 다섯 개 민주당 주에서 트럼프가 사십삼 퍼센트를 득표했음에도 민주당이 하원 의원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한 사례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는 제도적으로 민주당에게 유리하고 공화당에 불리하게 만드는 장치로 작동하여 공정성을 심각하게 훼손했다는 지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공화당의 대응 절-, 계획과 전략은 무엇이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 제임스 데이비드 밴스는요, 공화당이 인구조사 재실시 및 선거구 재획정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잘못된 인구조사로 인한 의석 배분 불공정을 바로잡기 위해 인구조사를 다시 실시하고 특히 공화당 성향 주의 선거구를 적극적으로 재조정하여 의회 배분의 공정성을 확보하겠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재집권 이후 공화당도 민주당의 제도적 전략에 맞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밴스는 공화당이 결단력 있게 움직이지 않으면 현 불균형을 바로잡을 수 없다며 앞으로 과감한 행동이 필요함을 강조했습니다. 밴스 부통령은 민주당 주도로 주들이 선거구를 더 유리하게 조정할 가능성에 대해 이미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했다며 더 이상 추가적인 게리맨더링 여지가 거의 없다고 진단하기도 했습니다. 제임스 데이비드 밴스는 현재 미국의 민주주의 시스템이 왜, 아, 왜곡되어 있다며 국민이 누구를 뽑아도 실제로 대표로 반영되지 않는 대표성 불균형을 지적했습니다. 바로 부정선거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지금 세계적으로요, 이 부정선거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단일정부 때문에 그러죠. 단일정부. 이 단일정부에서 시도하는 겁니다. 돈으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특히 공화당의 목표는 불공정한 제도를 바로잡고 균형을 회복하는 것임을 분명히 시사했습니다. 현재 법무부 역시 미국 전역을 대상으로 선거 관련 자료를 제출하는 요구와 함께 각 주의 선거관리위원회를 들여다보고 있다는 있는 시점에서 미국 부통령까지 나서서 지난 사십 년 동안이나 민주당이 선거구를 가지고 국민들의 표심을 왜곡해왔다고 폭로한 것은 상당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미국의 선거 조작이 외국 이민자에게 관대한 민주당이 관여되었으며 여기에 외국 세력이 연루되었음을 강하게 시사하기 때문입니다. 선거구를 이리저리 조작하고 인구 통계를 허위로 집계하는가 하면 인위적으로 외국 이민자들의 숫자를 부풀리는 등의 조작을 해왔다는 제임스 데이비드 밴스 부통령의 발언으로 이천이십 년 미국의 대선의 부정선거를 조사하는 관계 당국의 수사에 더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여러분, 아, 미국에 있는 그 한국계 미국인들하고 어, 통화를 해보면은요, 이천십육 년도에는 선거할 때 신분증을 제시하고 통해서 투표를 했는데 지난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는요, 신분증 없이도 그냥 가면 투표권을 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런 데서 부정선거가 저질러질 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은요, 사전투표제도로 부정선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나라 공직선거법 역사에 대해서 방송해드렸는데 우리나라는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거의 삼 년에 걸쳐서 공직선거법을 야금야금 개정시켜가지고 이천십사 년부터 사전선거제도가 도입됐습니다. 그러면 사전선거할 때 사전투표관리관의 도장을 찍도록 되어 있는데 그것을 인쇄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투표에도 관내 사전투표와 관내 사전투표에서 완전히 부정선거를 저질렀는데 대한민국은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부터 지자체 선거부터 부정선거를 저질렀는데요. 그 당시는 숫자를 제가 연구해보면 그 당시는 열여덟 장 진짜표에 가짜표 하나를 집어넣습니다. 야금야금, 그러니까 슬라미 strategy라고 하지요. 슬라미 전술에 의해서 야금야금 공직선거법도 개정시켰고 사전투표제도도 야금야금 개정시켜서 그리고 어, 열여덟 장에 한 장, 그러다가 아홉 진짜표 아홉 장에 가짜표 한 장, 그러다가 진짜표 일곱 장에 가짜표 한 장, 다섯 장에 한 장, 네 장에 한 장, 세 장에 한 장, 두 장에 한 장. 이번 육삼 대선은 예, 여러분 지난 이천이십이 년, 아, 이천이십사 년 사일공 선거에서는요, 서울 같은 경우는 진짜표 세 장에 가짜표 하나, 경기도 지역은 진짜표 네 장에 가짜표 하나, 부산 같은 경우는 진짜표 아홉 장에 가짜표 하나. 그런데 이번 대선에서는요, 관내 사전투표와 국외 부재자 투표는 진짜표 두 장에 가짜표 하나, 그리고 관내 사전은 진짜표 하나에 가짜표 하나를 투입했습니다. 보정을 시도했다라는 겁니다. 전산 조작에 의해서. 그래서 대한민국도 전산 조작에 의해서 이런 부정선거가 있다는 것을 빨리, 하루빨리 밝혀야만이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킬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미국에서 말이죠. 지금 이천이십 년 미국의 대선 부정선거를 지금 관계 당국이 수사하고 있습니다. 씨아이에이나 에프비아이, 아, 그리고 엔에스아이인가요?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아마 대한민국에도 많은 부정선거에 영향을 많이 미칠 것으로 봅니다. 이제 젊은이들이 Stop the Steal을 외치고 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어, 부정선거, 대통령 선거 무효선언을 주장하고 이렇게 운동을 벌이고 시위를 하고 있는데 언론에서 뭐 기사 하나 나옵니까? 겨우 유튜브에서 나오지요. 전혀 어, 일반 어, 언론에서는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한민국의 오천만 인구 중에 삼 점 오 퍼센트 백칠십오만 명이 외치면 대한민국 부정선거 바, 밝힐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윤석열 대통령이 말이죠. 어, 국회는 계엄군을 이백팔십 명을 보내고 선관위는 수원연수원에 삼백 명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스카이데일리 허겸, 허겸 기자가 중국 간첩 구십구 명을 체포해서 평택항을 통해서 일본의 오키나와 그리고 미국, 미국 본토로 압송했다는 기사를 내보내지 않았습니까? 음. 이러한 것들이 이제 진실이 규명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루빨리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진실이 규명되기를 외쳐보는데 우리나라 언론들은 조용합니다. 부정선거 이야기하는 사람을 음모론자라고 합니다. 음. 제가 여러분 음모론자입니까? 예? 그러면 부정선거가 없다고 하는 긍정적인 부정선거 없다고 하는 사람들 말이죠. 예? 어, 이런 사람들 뭐가 정답입니까? 결과적으로 중앙선거관리원의 서버를 까면 알 거 아니겠습니까? 선거인수와 투표자 수를 확인해 보면 알 거 아니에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발표한 투표자 수는 전부 다 가공된 숫자입니다. 보정된 숫자입니다. 한마디로 가짜 숫자라는 겁니다. 네, 이거 밝혀내야 합니다. 그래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노태악 위원장과 김용빈 사무총장은 범죄자다 이러는 겁니다. 극형에 처해야 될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주권을 어? 유린당했지 않습니까? 모든 국민들이. 이게 정상적인 국가입니까 여러분? 이거 전체주의나 사회주의에서 있을 법하지 이거 자유민주주의에서 선거가 꽃 아닙니까? 선거, 선거가 꽃이 아닙니까? 자유민주주의 꽃? 그런데 이렇게 부정을 저질러요? 전산 조작에 의해서. 그게 바로 뭐냐? 중국에 북한에 다 연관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주적은 어딥니까? 바로 북한, 중국, 러시아, 이란 아니겠습니까? 러시아도요 전 세계 부정선거에 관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미국의 유에스에이아이디 말이죠. 이거 트럼프 대통령이 폐쇄시켰잖아요. 거기에서 우리나라 한국에 있는 인천 연수구에 있는 에이웹도 다 아, 그 지원 사격한 거 아닙니까? 에이웹이 말이죠. 세계적으로 한 백이십 개의 국가가 참여하고 있다는데, 에? 어쩌면 전산 그 개표기가 말이죠. 부, 부정선거 원산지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이거 철저하게 조사해서 밝혀내야 될 겁니다, 여러분. 음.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